안녕하세요. 예쁜 다이아 예다입니다. 오늘은 좀비 바이러스 버전을 해볼 건데요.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바나나 먹으면 바나나, 나한테 바나나. 안녕하세요. 생존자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좀비 바이러스가 퍼져서 어떡해요. 틴트 바르면 나한테 반할걸님 안녕하세요. 저희 부모님이랑 저는 집에 있어서 3명이고요. 시청자분들은 3명, 6명, 2명은 어디 있을까요? 리피님 안녕하세요. 네? 네? 진짜요? 네. 근데 왜 다들 하트를 치는 거죠? 아하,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잠시만 뉴스를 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뮤덕입니다. 저는 지금 뮤헬 아파트 이곳에 있습니다. 지금 뮤헬 아파트로 다 모여주시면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뮤헬 아파트에 오면 살 수 있대요. 너는 우리 반 박채기? 네가 왜 여기 있어? 응, 그치. 넌 바로 구조받을 수 있겠다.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여러분들, 왜 시청자가 0이에요?
그리고 싶어 모두 다. 엄마는 바코드 찍을 때 무슨 기분인지 묻고 싶은데 알고 나면 내가 다칠까? 난 사랑받을 가치 있는 놈일까? 방송 싫다면서 바코드 달고 현재 여기 흰색 배경에 검은 줄이 내 팔을 내려보게 해. 이대로 사는 게 의미는 있을지도 궁금해.
애기가 이쁘네요.
행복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어디에도 없으며 동시에 어디에나 있구나. 우린 앞만 보고 살도록 배웠으니까 주위에
안녕? 히.
까지 몰라도 행복은 됐어. 내 트랙 업데이트 되는 건 bring it 반짝하고 맑아 like barcode 빛같이 우리도 마찬가지.
가면 됐구나.
삑 그리고 다음 삑 그리고 다음 영수증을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삑 그리고 다음 야 삑 그리고 다음 야 영수증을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슬한테 전화 왔네. 받아야겠다.
영수증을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응, 뭐, 일단 알겠어.
비틀비틀거리다가 떠난 이들의 뒤를 따를 수도 굳이 피를 안 봐도 되는 현실에 감사를 뒤를 잇는 것이 아닌 그저
<clears throat> 슬라임이네? 슬라임 만져도 되겠지? 근데 언니랑 엄마 아빠는 어디 갔지?
있는 힘을 기른 나는 길을 쓰지 않고 만들어 믿음 그 길을. 그리고 지금 나의 미래라는 너는 지도 의지도 이상한 표정을 하고 있던 건물주들의 모양 다 다르긴 해도 빅소리 나면 우리 모두를 빛으로 비추겠지.
빛나던 것 같아. 빠져있는
응?
난 랩에 빠진 기분이 어떤지 모르겠어. 난 널 갈 수 있어 지평선 너머의 신비의 곳으로 삶이라는 오케스트라 우리는 마에스트로.
영수증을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삑 그리고 다음 삑 그리고 다음 영수증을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삑 그리고 다음 야 삑 그리고 다음 야 영수증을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삑 그리고 다음 삑 그리고 다음 영수증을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어떻게 뭘 다 했니? 나보다 고생 덜한 래퍼들이 전부 머리 위 그래.
나는 이렇게 죽는구나.
내 잘못이.